네, 저희가 시험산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 금식 기도하신 시험산이죠. 어, 여기가 시험산 수도원입니다. 이 수도원 안에 동굴이 있는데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하신 동굴이 어, 시험산 수도원 안에 있고요. 자, 여기가 시험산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여리고 성터 유적 위에 서 있습니다. 여기 흙언덕이 다 여리고 성터 유적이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점령했던 여리고 성터 유적입니다. 저기 여리고 평지 보이시죠? 종려나무의 성읍이라고 불려지는 곳이고, 자, 여기가 이게 종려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여리고에. 자, 여기가 여리고 성터 유적을 쭉 보고 계시죠. 자, 이쪽은 어, 유대 광야가 저 건너편에 누런 언덕 유대 광야고요. 여기가 키프로스 요새예요. 키프로스 요새, 헤롯 왕이 자기 어머니 이름을 따서 만든 요새입니다. 여기가 바로 신약시대 여리고입니다. 신약시대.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키프로스 요새 요 앞쪽 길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어요. 유대 광야를 통과해서. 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여기가 구약시대 여리고고요. 저 앞쪽에 평원에 저희가 현대의 여리고입니다. 여리고는 세 개의 지역으로 나눠지는데요. 구약시대 여리고, 현대 여리고, 신약시대 여리고 세 개의 지역으로 나눠지고 있죠. 그래서 바디매오가 아, 고침받은 것은 구약시대 여리고를 빠져나가면서 신약시대 여리고에 접근하면서 중간 지역 여기서 이제 구원 어, 받았죠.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신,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주신 장소가 아, 됩니다. 네, 여리고입니다.